벌써 창세기 후반을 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오십 장까지 있는데 이십오 장을 보고 있으니까 참 많이 온 거거든. 일단은 아브라함이 저번에 막벨라굴에서 이제 장사가 됐어. 죽어서 여기에 묻혔는데, 막벨라굴은 지금 현재 그 위에다가 기념사원이 세워져 있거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마 이 사원 밑에 그 굴이 있겠지. 음, 어쨌든 그 사라의 여종의 하갈 있잖아. 그 하갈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잖아. 근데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고 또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그랬기 때문에 십이 방백이 나오긴 하거든. 이 십이 방백이라는 게 방백이 왕자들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스라엘처럼 열두 지파가 나오게 된 것 같기는 한데, 근데 하나님의 구원 언약은 이들과는 있지 않았어. 그래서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낳긴 했지만 하갈이 낳은 아들이라고 나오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라고 하면서 이삭은 그냥 아브라함의 직속 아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 다른 아들도 많았잖아. 이 그두라라는 여자를 통해서 되게 많은 아들들을 더 낳아가지고 다 합치면은 여덟 명의 아들이 되는데 이삭과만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어주셨지. 이삭을 통해서도 애가 나오는데 그 아내 리브가가 애를 낳으려고 했더니 뱃속에서부터 이미 싸우고 있는 거야. 쌍둥이였던 거야. 하나님께서 리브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게 두 국민이 너의 뱃속에 있는데 그 뱃속에서부터 나누게 될 것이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러면서 작은 자가 더 커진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실제로 태어나게 해봤더니 쌍둥이였고 먼저 나온 자가 붉었고 전신이 모든 몸이 그 가독 같았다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은 털로 된 옷을 얘기해. 굉장히 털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털이 얼마나 많았냐면은 나중에 야곱이 그 속이려고 아버지 속이려고 그 염소의 가죽을 몸에다 대고 들어가잖아. 이삭이 만져본 다음에 어, 내 아들 에서 맞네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털이 많은 거거든. 에서가 이렇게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야곱이 그 발꿈치를 붙잡고 나오는데 그래서 야곱이라고 하거든. 야곱이 뭐냐면은 발꿈치라는 뜻이야. 그래서 좀 나쁜 뜻이기도 하고 그래. 너는 왜 내 발목 잡냐, 발목 거냐 그러면서 남을 방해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야비한 자, 그런 걸로도 이 발꿈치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거든. 두 아들이 자라나는데 첫째 아들은 사냥꾼이 됐고 둘째 아들은 집에 있는 그런 애야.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근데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첫째 아들을 사랑했거든. 왜 사랑했냐면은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를 좋아해. 그것 때문에 그냥 사랑한 거야. <laughs> 이것 때문에 어, 첫째를 사랑하고 둘째는 별로 안 사랑하고 그랬던 것 같아. 근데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어. 아마도 하나님한테 들었던 이 말 때문에 이 작은 자가 아무래도 더 커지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둘째에 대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 않을까. 그래서 사랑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어느 날 야곱이 죽을 써서 있었는데 이 죽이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야채 스프거든. 이게 붉은 야채 스프야. 그래서 여기서는 뭐 팥죽 얘기가 나오지만 팥죽이 아니라 사실 여기서 보는 대로 붉은 것이거든. 그래서 붉은 야채 스프를 이렇게 끓여놓고 있었는데 에서가 사냥하고 나갔다 온 다음에 너무 배고픈 거야. 그래서 그거 붉은 거 뭐냐, 나도 좀 먹자 그러는데 이거를 먹어가지고 결국에는 에서가 장자권을, 그러니까 첫 아들의 모든 권한을 뺏기거든. 그래서 별명이 에돔이 돼. 에돔이라는 것은 붉다라는 뜻이야. 아까는 에서였잖아. 에서는 털 많은 사람, 그걸 얘기하는 건데 붉은 걸 먹어가지고 별명이 붉다라는 에돔이 되는 거지. 근데 태어날 때도 원래 좀 붉은 모습이 있었긴 했고 에서의 자식들이 사는 데가 에돔이라는 나라가 되거든. 그래서 여기가 또 붉은 돌들이 많대. 그래서 붉다라는 이름이 좀 기억이 날만하지. 야곱은 내가 형이 됐으면 좋았을 걸. 그러면은 내가 다 아버지의 모든 축복을 받을 텐데 하면서 장자에게 다 넘어가거든, 복들이. 그래서 내가 그거 받고 싶은데 하면서 달라고 하는 거야. 뭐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그것까지 거 뭐 먹는다고 뭐 내가 동생이 되겠느냐. 그래 내가 먹자 그러면서 먹고 그 자기의 장자의 권한을 넘겼어. 그 팥죽 한 그릇에. 팥죽은 아니라 사실은 붉은 야채 스프지. 그거 먹고 이제 에돔이 되는 거야. 왜 이랬냐면은 에서가 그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했던 야곱은 이런 그 축복의 말들을 무겁게 여겼는데, 하지만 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어. 어차피 내 건데 막 그런 생각을 한 거야. 가인과 아벨 비슷하지 않아? 가인도 아담과 하와가 얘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아 얻은 자구나, 네가 바로 메시아구나 그런 오해를 했었잖아. 그래서 그게 어디 안 가는 줄 알았어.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사를 안 받아주니까 되게 당황해하고 동생을 쳐 죽이고 뭐 그런 것이 있었잖아. 약간 그것과도 되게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거지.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께서 말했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거기 가라 그랬을 때 와봤더니 좋을 줄 알았더니 흉년이 있었잖아. 하나님께서도 이삭과 함께 해주시고 그러는데 얼마든지 흉년이 들 수 있거든. 그래서 그 그랄이라는 곳에 가. 거기는 되게 밑에 지역인데 거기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을 만나거든. 아비멜렉 왕 생각나니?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던 사람이잖아. 그 아내 뺏길 뻔했었고. 근데 그게 똑같이 또 일어나. 이거 시기적으로 따지면 거의 백 년 가까이 된 거거든. 아브라함 때 있었던 일과 지금 있었던 일을 보면은. 근데 이때 당시에 뭐 백 몇십 년을 사니까 위에서도 보면은 이스마엘이 한 백삼십칠 세인가 그 정도 살았을걸? 어, 어디 나올까? 맞아, 여기 나오네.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 기운이 지나서 죽었다. 이런 걸 통해서 보면은 한 백삼십 년, 백사십 년 사니까 만약에 이 아비멜렉 왕이 아브라함과 만났을 때 그때 당시에 한 이십 대라고 생각하면 아직까지 안 죽었을 가능성이 있지.
근데 이 왕이 그 왕이냐 아니면은 그 후대의 왕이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똑같은 일이 일어나. 이삭이 자기가 아내 뺏기고 어, 그럴까봐 나의 누이다라고 뻥을 치거든. 리브가가 워낙에 또 아름다웠었고 나의 아내라고 했다가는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데려가겠구나. 그래서 그냥 내 누이다라고 속이는데, 그러던 중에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밖으로 내다봤더니 이 이삭하고 리브가가 껴안고 있는 걸 본 거야. 너의 아내였네. 왜 누이라고 했어? 우리가 너한테 죄질 뻔했다. 우리 중에 한 명이라도 너의 아내랑 같이 결혼을 했으면 우리가 다 죄를 뒤집어 쓸 뻔했다. 이제 아비멜렉 왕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 여자 건드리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너네 잘못될 줄 알아라. 그러면서 어, 오히려 보호를 해주거든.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를 지었는데 그의 백 배나 얻었다. 하나님께서 복을 줘가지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거야. 어, 여기 보면은 그 흉년이 들었었잖아. 근데 어, 이삭이 애굽에 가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서 말했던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거했거든. 하나님이 나타나서 애굽에 내려가지 말아라. 아브라함 땐 갔었는데 너는 그렇게 가지 말아라. 여기에 있으면은 내가 함께 해주겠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 아브라함한테 맹세한 것도 너에게 다 이루겠다라고 하셨어. 그래서 어, 그 말씀을 쫓아서 안 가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줘가지고 백 배의 결실이 나게 한 거야. 지금 그 흉년일 때인데, 가뭄일 때인데 오히려 왕창 곡식을 얻었던 거지. 하나님께서 주고자 하면 줘. 뭐 경제가 어려워서 그렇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그냥 되는 거야. 아브라함 때도 굉장히 부유했었잖아. 하나님께서 복을 줘가지고. 그래서 그 주변 사람들이 질투가 나가지고 그 아브라함의 우물을 갖다가 다 그 흙으로 메꾸고 그랬었거든. 그게 우물이 이거야. 그래서 브엘세바라는 우물인데 그 중에 하나지. 이삭이 우물들을 다시 파서 그 근원을 얻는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야, 이거는 우리 땅이었으니까 너는 뭐 그냥 밖에 있던 애니까 이거는 우리 우물이다. 네가 팠어도 우리 거다. 그러면서 이걸 빼서, 그러니까 다투기 싫어가지고 또 어, 팠고 또 나온 거야. 그래서 또 뺐고 또 파고, 이제는 어, 뺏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지. 왜냐면 여기가 우물이 잘 안 나와. 근데 막 세 번, 네 번 막 연속으로 나오니까 야, 이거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얘네 건들면 안 되겠다. 큰일 나겠다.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안 건드린 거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우물을 파는데 우물이 또 나온 거야. 아까 그 우물이거든. 우물이 일곱 개야. 브엘세바. 그러니까 일곱 개의 우물이라는 뜻이거든. 언약의 우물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일곱 개의 우물이 그냥 파는 족족 다 나오는 거야. 블레셋 왕이 무서워서 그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와가지고 야, 너 하나님이 늘 함께하고 있구나. 우리 서로 건드리지 말자. 그래서 아브라함 때 했었던 그 모습과 되게 비슷한 언약을 한 번 더 맺어. 이삭이 나이가 많아지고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에서를 불러서 내가 이제 늙었다. 언제 죽을지도 모르겠고 너 사냥하고 와가지고 내가 즐기는 그 요리 있잖아. 그거 만들어줘라. 그래서 내가 그거 먹고 너에게 마음껏 축복하겠다. 그 음식 때문에 그 에서를 좋아했잖아. 그래서 그거 한 번 더 먹고 너를 마음껏 축복하겠다.
이거를 얘기할 때 리브가가 들었어. 야곱을 또 사랑하잖아. 리브가는 에서가 오기 전에 사냥해서 와서 요리하기 전에 아빠가 좋아하는 음식 몰래 만들 테니까 네가 들어가가지고 아버지한테 축복받아라. 눈도 안 보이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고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이고 아버지가 나 만져보시면은 내가 아버지한테 속인 거 뻔히 걸릴 텐데 그러면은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받을까 두려워요. 그랬더니 그 엄마는 아유 내 말만 들어라. 그리고 저주해도 그건 내한테 돌리고 너는 복만 받아라. 그러면서 요리를 이렇게 몰래 하지. 에서의 옷에서 좋은 거를 야곱에게 입혀주고 또 매끈매끈한 부분들 뭐 목이라든지 손이라든지 그런 곳에 염소 새끼 가죽을 덧대 있거든. 그래서 만지면은 염소 가죽이 만져지는 거지. 그러니까 털이 많은 게 느껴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별미를 갖고 아버지한테 들어가게 해. 야곱이 아버지랑 대화를 하는 거야. 어, 너 어떻게 벌써 왔냐? 아, 하나님이 나한테 잘 도와줘가지고 이게 사냥이 쉬웠어요. 그래서 빨리 왔어요. 그래? 너 진짜로 에서 맞아? 너 목소리가 에서 같지가 않은데 잠깐 와봐라. 그래서 만져봤는데 그 가죽을 댔잖아. 염소 가죽. 그것을 만져봤더니 어, 털이 많네. 내 첫째 아들 에서 맞네. 근데 목소리는 야곱이고 만져보니까 에서고 잘 모르겠다 막 그러는 거지. 진짜로 첫째 아들 에서 맞냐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물어보는데 야곱은 자기가 복받겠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거짓말을 당당하게 해. 그래서 이제 와봐라 그랬더니 그 옷의 향취, 에서의 옷을 입고 있었잖아. 형의 옷을. 그 향기가 확 나는 거야. 그래서 야, 내 아들의 향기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향취로다 그러면서 이제 복이 시작이 되는 거지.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너에게 주시길 원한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너에게 굴복하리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이삭에게로 넘어왔고 이삭에게 받았던 복이 이제 야곱에게로 넘어가는 거야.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너의 어미의 아들들이 너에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잖아. 이십팔 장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줘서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너에게 주시되 라고 나오잖아. 그래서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이삭에게 왔고 이삭에게 받았던 복이 야곱에게 넘어간 거야. 그래서 이걸 받고 딱 나갔는데 에서가 그때 온 거지. 에서가 별미를 만들어 와서 아버지 이거 드시고 나를 빨리 축복해 주세요 그랬더니 어, 넌 누구냐? 저 맏아들 에서죠. 니 맞아? 그럼 나한테 먼저 사냥한 고기를 줘가지고 먹게 한 사람은 누구야? 내가 걔한테 다 복을 줬는데. 그러니까 에서가 이 말을 듣고 아이고 아버지 나한테도 축복해 주세요. 내 아우 진짜 이름처럼 정말로 못된 놈입니다. 속이는 자입니다. 나를 벌써 두 번째 속였습니다. 장자의 명분도 뺏어가더니 또 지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는 그 축복도 다 뺏어갔습니다. 나한테 남은 축복이라도 해주세요. 그러는데 이삭은 어, 축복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야곱을 축복할 때는 하나님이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너의 사는 땅은 기름짐에서 멀다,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다, 뭐 이런 식으로 반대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축복의 삶이 아니라 너는 네 힘을 믿고 사는 것이고 너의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너는 매임에서 벗어날 때는 너의 멍에가 너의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러면서 완전히 저주에 가까운 얘기를 한단 말이지. 그래서 야, 지금 아버지 살아있으니까 내가 가만히 있지만 아버지 돌아가시면은 내 동생도 죽을 줄 알아. <laughs> 그래서 열받아 한 거지. 엄마 입장에서는 자기가 시키는 대로 야곱은 한 건데 잘못되게 생겼잖아. 그래서 이거 큰일 나겠다. 그래서 이제 떠나보내야 되겠다. 엄마 집 친정집 가 있어라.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래서 분이 풀리면은 내가 너 다시 부를 테니까 그때 돌아와라. 근데 돌아와 봤더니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시고 그때 없었어. 아버지는 지금 뭐 눈도 멀고 죽을 것 같고 그러잖아. 돌아왔더니 아버지는 아직도 안 죽었어. <laughs> 그래서 나중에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야곱과 에서가 같이 장례를 치르거든. 그래서 이삭은 앞으로 적어도 십이 년, 많게는 이십 년 가까이 계속 죽지도 않고 오래 살고, 리브가는 그냥 이렇게 마지막 모습으로 이게 끝나는 거야. 야곱 입장에서는. 리브가가 야곱을 이제 자기의 집에, 그 친정집에 보내야 되겠는데 그 핑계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어, 첫째 아들이 그 가나안의 딸들하고 결혼을 했었거든. 근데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었어. 안 믿는 그 사람하고 결혼을 했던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삭한테 말하는 거야. 야, 내가 한 번 더 안 믿는 여자 며느리 우리 집에 들어오면은 나는 그것 때문에 뭐 살 수가 없다. 어떻게 하겠느냐 그랬더니 그게 또 이삭이 들어오니까 맞거든. 그래서 이삭이 야곱을 불러가지고 축복하고 너는 가나안 사람들 딸 중에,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 딸 중에서 그 아내 취하지 말고 엄마네 동네 가서 잘 믿는 엄마 같은 여자 구해와라. <laughs> 그런 거지. 그래서 어, 보내주는 거야. 이게 도망을 간 건 맞아. 하지만 몰래 밤에 도망간 게 아니라 아버지가 보내주면서 아버지가 축복도 또 한번 확인을 해주고 이렇게 보내는 거야. 에서가 봤더니 야곱은 복만 받고 자기는 가나안 사람 딸 취해가지고 뭐 아버지 어머니도 되게 힘들어하니까 내가 다시 결혼을 할까 하고 그래도 좀 믿으려고 하는 <laughs> 그런 사람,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 있었잖아. 그 사람의 딸하고 결혼을 하거든. 그러니까 일종의 그 큰아버지의 딸하고 결혼을 한 거지. 이때 당시에는 친척 간의 결혼이 좀 많았어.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이미 늦었지. 또 믿는다라고도 볼 수도 없고 어쨌든 그래.